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령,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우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샘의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세상을 뒤흔드는 찬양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요, 그리스도인들과 차이점이 뭐냐? 어, 언제 노래를 부르냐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즐거워야 노래를 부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요, 즐거울 때나 고난을 받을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상황을 가리지 아니하고 찬송해야 합니다. 왜냐? 그 찬송의 대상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힌 이 바울과 실라도 그러했습니다. 그들이 찬송을 불렀을 때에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보고 그렇게 기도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요, 유럽 전도를 시작하고 처음 발을 디딘 곳이 바로 이 빌립보였습니다. 빌립보는요, 마게도냐 첫 성이고 로마로 나아가는 어, 첫 걸음에 해당하는 도시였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요, 먼저 루디아라는 이 여인을 만나고 그 집에서 교회를 시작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마음이 열려있는 그 여인들을 통해서 그곳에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또 그곳에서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빌립보 지역에서의 사역이 마냥 순조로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기도하러 가는 도중에 귀신 들려 점치는 여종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여종이요, 사람들의 예언을 어, 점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귀신에 의한 역사였습니다. 이 귀신 들린 여종이요, 이 바울의 일행을 늘 따라다니면서요, 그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방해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귀신을 꾸짖어서 그 여종에게서 나올 것을 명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보면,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 빌립보에서요, 이 귀신 들린 여종 한 사람을 고쳐줍니다. 근데 이게 문제거리가 됩니다. 왜냐? 이 여종을 통해서, 귀신 들린 여종을 통해서 점을 치면서 그 여종의 주인들이요, 상당한 수입을, 어, 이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이 나가자 이 점을 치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주인은 화가 나서 이 바울을 고소하고 옥에 가두게 됩니다. 십구 절부터 보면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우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아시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바울의 일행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고 이 마게도냐 지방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빌립보로 왔는데 바울을 기다린 것은요, 매질과 감옥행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그의 일행은요, 이 실라는요, 그 고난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어, 하나님 앞에 어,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그 감옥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그곳을, 이 감옥을요, 예배의 장소로 바꿉니다. 바울의 동역자인 이 실라와 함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밤을 지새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기도와 찬송을 들으시고요, 그 감옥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모든 죄수의 손과 발에 차여져 있던 이 모든 결박을 풀어주십니다. 이십오 절부터 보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요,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가도, 갇히게 됩니다. 좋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요, 그들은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힘들 때나 즐거울 때나 우리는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요, 세상 사람들은요, 기쁜 일이 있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노래를 부르고 즐거워합니다. 행복하고 찬양, 노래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상황에 관계없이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요? 그 찬양의 대상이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날마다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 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찬양하기를 쉬지 않고 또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고 늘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바울과 실라가요, 이 옥에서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자 간수는요, 이 옥문을 지켰던 간수는요, 반사적으로 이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탈옥했던 것으로 착각하고 자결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책임을 자기가 감당해야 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요, 죄수들은요, 한 사람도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요, 오히려 우리가 다 여기 있노다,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요, 이 간수의 자결을 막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간수는요, 그곳에서 두 가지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찬송 소리에 지진이 일어나며 옥문이 열린 것과 또한 그 한 사람의 죄수도요, 다 도망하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죄수들 가운데서도요, 아, 옥문이 열리면 어, 도망갈 수 있을 기회가 있을 텐데 그들도 도망가지 않았던 이유가 뭘까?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본 경우는요, 바울과 실라가요, 옥에 갇혔습니다. 그 옥에 많은 죄수들이 있는데 어, 어떻게 들어오게 된지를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냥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하나를 고쳐준 일로 인하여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억울해서 불평하고 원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그 찬양 소리에, 그 기도 소리에 함께 있었던 죄수들은요, 어떻게 보면 귀찮았을 수도 있어요. 시끄럽다고. 그리고 저 제정신 아니라고. 그런데요, 그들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그 주변에 있던 죄수들이 생각할 때에 미친 짓이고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일이었는데 좀 있다가 보니까 옥문이 열리는 거예요. 지진이 일어나고 자신들의 착고가 풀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때에 그 죄수들이 그 놀란 광경을 보고 감히 어떻게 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간수도 자기가 자결하려고 할 때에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한 것처럼 간수는요, 또 죄수들은요, 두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 누군가가 영적인 존재가 있음을 그들은 어렴풋이나마 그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결국 간수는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고 이 영적인 문제를 그들 앞에 내어놓기 이릅니다. 이십구 절부터 보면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이라고 물어봅니다. 죽음을 결심했던 이 간수의 입에서요, 자신이 어떻게 하면은 구원을 받을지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소망의 말이 터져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간수뿐만이 아니라 그 감옥에 갇혀져 있던 모든 죄수들도 똑같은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이때 바울은요, 가장 확실하고도 중요한 한마디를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일 절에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간수와 그 집에 다 가족들이요, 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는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삼십이 절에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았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간수뿐만이 아니라 그 감옥에 갇혀져 있던 죄수들도 그들을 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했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의 찬송과 기도는요, 땅과 감옥과 그 모든 상황을 흔든 것뿐만이 아니라 간수의 마음도, 그 감옥에 갇혀져 있던 죄수들의 마음까지도 하나님은 흔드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요, 불평하는 것, 원망하는 것, 이건 본능적으로 그냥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찬송은요, 좋지 않는 상황이든 좋던 상황이든 모든 상황을 뒤바꿔 놓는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슬프고 힘들고 어려울 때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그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서 더 자주, 더 많이 찬송할 때에 하나님은 그 찬양 가운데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으시는 것은요, 받기를 원하시는 것은 바로 찬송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인가요? 거기에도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찬송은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그 증거로 고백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찬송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찬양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바꿔주셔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바꿔주셔서요, 하나님 앞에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또 인도해 주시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까지도 하나님은 뒤바꿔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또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래서 내일도 하나님 앞에 내가 처한 어, 곳에서, 내가 처한 가정에서, 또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든 창동성결교회 성도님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도 또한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처한 상황 가운데에 따라 그때그때 하나님 찬양을 하고 또한 찬양하지 못하는 상황이 아니라, 찬양은 상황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관계없이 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찬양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기쁠 때 노래 부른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기쁘거나 슬프거나 즐거우거나 힘들거나 찬양을 늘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은 인간에게 하는 것이 아니고 상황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이기에 늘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찬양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과 실라는 옥중에서 찬양과 기도하였을 때에 땅이 흔들리고 옥터가 흔들리며 그 발과 손목에 매여 있던 착고들이 다 풀려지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묶고 있는, 우리를 가두고 있는 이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찬양과 기도로 이 모든 것을 풀어나가는 자유함을 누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이 모든 묶여져 있는 이 죄의 결박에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함으로 자유함을 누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그 주일을 준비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된 교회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이 모든 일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사 하나님의 뜻에 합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담임 목사님을 잘 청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